투양 백종호. 눈이 시리도록 검푸른 물결, 붉은 기암이 절경을 이룬 곳, 신비로운 홍도, 경이로운 섬 이곳에 다시 서서 몽환의 비경에 눈을 던지고 밑 바위에 부서지는 파도에서 먼저 가버린 친구의 노래를 듣는다. 태클을 걸지 말라고 하는 촛대 바위에서 올곧은 살음을, 원숭이 모자 상에서 자애를, 천태만상에서 자비와 사랑을 죄다 모아 쪽물 치마폭을 감싸고 무언의 약속을 한다. 사무치도록 그리울 때 다시 오겠노라고.